자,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지금 겨울이잖아요. 예쁜 눈꽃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어, 갑자기 웬 눈이냐고요? 눈을 우리가 직접 만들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사실 오늘은 결정이에요. 눈 결정 모양이 너무 비슷해가지고 이거 눈꽃 실험이라고도 하는데 오늘 필요한 재료가 바로 여기 보면 이 염화 암모늄이거든요. 이 염화 암모늄 결정은 사실 실제로 확대해서 보면 정말 눈꽃이랑 너무 비슷해요. 그 얘는 이게 어느 정도 좀 된 건데, 아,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보여줘 볼래요? 정말 마치 눈 내리는 하얀 나라에 온 것 같죠? 어, 되게 예뻐요, 진짜. 이게 더 크게 자세히 보면은 진짜 별 모양인 것 같이 보이기도 해요. 영영이의 과학놀이. 자, 그러면 선생님이랑 이게 무슨 원리로 얘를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얘를 알아볼 거예요. 어, 일단 선생님이 오늘 우리 친구들한테 아주 조금 좀 어려운 용어들을 몇 가지를 좀 소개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, 용질이, 용질이라는 말이 있어요. 바로 뭐냐면, 자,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소금이랑 물이랑 섞이면 뭐가 돼요? 소금 물에 혼합물이 되죠. 이렇듯 소금처럼 어느 물질을 녹일 수 있는 물질을 바로 용질이라고 해요. 그 다음에 이번엔 용매를 알려줄게요. 용매는 용질을 녹일 수 있는 물이, 물 같은, 물 같은 용질을 녹일 수 있는 성, 상태를 말하는 거를 바로 용매라고 그래요. 그리고 이번에는 용해를 한번 알려줘 볼게요. 용해는 소금과 물이 섞여서 소금 물이 되는 그 과정, 섞이는 그런 현상을 바로 용해라고 그러거든요. 섞여지는 과정이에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용액. 이건 좀 많이 들어봤죠? 이 용액 같은 경우에는, 자, 용해가 됐어요. 이미 소금과 물이 이제 다 섞여가지고 소금, 물이, 소금, 물, 그 용액이 된 상태를 용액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하냐면, 얘를 만들 때 얘를 용해를 시켜서 이 염화 암모늄과 일반 물을 용해를 시켜가지고 포화 용액을 만들 거예요. 이 포화 용액은 말 그대로 포화 상태, 너무 배가 불러요. 어, 이 가루를 녹일 수 있는, 최대한 많이 녹일 수 있는 포화 상태를 만들어야지만 결정이 생기는 거거든요. 그래서 간단하게 이게 용해도가를 한번 살펴보면, 용해도는 백 그램에 이제 백, 어, 물 백 그램에서 최대로 녹을 수 있는 물질의 질량을 바로 용해도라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이 용해도를 이용해서 지금 포화 상태의 물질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선생님이랑 함께 이 온도를 낮춰서 결정을 만들 거예요.
자, 실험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. 아까 얘기했듯이 염화 암모늄과 따뜻한 물과 그 다음에 선생님 좀 시간 관계상 빨리 얘를 결정을 만들기 위해서 냉장고, 아 냉동, 냉동, 그거 냉동실만, 그것만 있으면 돼요. 자, 그럼 먼저 선생님 정수기 따뜻한 물 이용했거든요. 얘를 요 여기 김 나고 있는 거 보이죠? 한 육십 밀리리터 정도에 맞춰서 지금 아, 염화 암모늄을 포화 용액으로 만들 거예요. 그 말은 염화 암모늄을 조금씩 조금씩 여기서 녹여가지고 물에다가 녹이는데, 녹여서 이제 용해를 시킬 건데 최대한 많이 가루를 녹일 수 있는 상태까지 녹일 거예요. 그 포화 상태인 포화 용액을 만들 거예요. 자, 그럼 가루를 조금 넣어서 뿌연데 좀 저어볼게요. 어때요? 거짓말인 듯 다시 다 녹았죠? 자, 조금 더 넣어뒀더니 어? 여기도 다 녹았죠, 금방? 얘를 한 번에 다 넣으면은 뿌옇게 다 안 녹는 상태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번거롭더라도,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조금씩 해서 얘를 다 녹여줄 거예요. 자, 오, 안 녹을 듯 하는데 어때요? 투명한 상태가 돼서 잘 녹고 있죠? 그 다음에 또 넣었더니만 자, 잘, 잘 녹고 있어요. 자, 선생님은, 선생님은 얼만큼 준비를 했냐면 물 육십 밀리리터에 맞춰서 염화 암모늄을 약 이십오 밀리리터를 준비했어요. 여기서 얘를 더 넣으면 물이 순간 다 안 녹고 뿌얘지더라고요. 그러면 당황하지 말고 아까 준비했던 뜨거운 물을 조금 더 살짝 넣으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준비하고 그냥 준비되어 있는 상태를 바로 여기 유리 병 안에다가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.
자, 너무 간단하죠? 사실 이 상태로 놓고선 가만히 기다려도 돼요. 좀 이제 차가운, 원래 이렇게 찬물 같은 데다가 이렇게 얼음 넣고 담궈놔가지고 온도만 떨어지게끔 기다리면 되는데, 선생님이 그렇게 하니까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했냐면 바로 냉동실에다 얘를 한 오 분 정도 넣으니까 결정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럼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결정 생기는 거 보여줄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Few moments later.
아무런 변화가 없죠. 사실 여기 밑에 조금씩 이렇게 어, 그 뭐지? 안, 결정이 이렇게 쌓이는 순간에 빼도 돼요. 근데 선생님이 마음이 급한데 빨리 보여주고 싶어서 지금 살짝 덜 됐는데 보여줬는데, 얘를 흔들면 흔들수록 어, 보이나요? 이 결정들? 하얀 결정들? 이게 자, 또 더 많아졌죠? 아까보다. 이렇게 결정이 생겨요. 흔들수록 결정도 커지고 더 양도 많아져요. 그리고 시간이 좀 더 있다면은 우와, 자, 이렇게요. 자, 예쁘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온도의 차이에 의해서 지금 따뜻한, 어, 따뜻했던 여기 염화암모늄 포화, 포화 용액이 그 다음에 차가운, 차가운 냉동실에 가서 되니까 온도가 낮아지니까 이렇게 바로 결정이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으면 만들어 보면 좋은데, 문제가 요거를 염화암모늄 구하기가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것도 있다고 이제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고요. 자, 너무 간단했지만 예뻐요. 어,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이거 핸드폰 후레쉬 켜놓고 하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는 이렇게 이렇게 필름지 같은 걸로 이렇게 겨울 그림 그려가지고 이렇게 붙여주기만 해도, 아이고, 훨씬 더 눈 오는 풍경이 예쁘게 연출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우리 친구들 오늘 기억해야 될 거는, 자, 조금 어려웠던 용어, 용질, 용매, 그 다음에 용해, 용액. 그 다음에 우리 오늘 용해도에 따라서 이제 용해도, 용해도를 알아봤고, 그 다음에 오늘 가루를 포화 상태로 만들어서 포화 용액을 만들어서 온도를 낮춰서 결정을 만들어지는 그 과정을 선생님이 이야기한 거예요. 자, 그러면 다음에도 또 재밌고 즐거운 실험 가지고 올게요. 안녕.